이 무기 특성에 보면은 파고들기 일격을 썼을 때 얘가 오십 퍼센트 추가 확률로 치명타로 적용된다라는 게 있고, 그리고 제가 또 치명타를 쓰기 때문에 가죽 갑옷을 입으니까 가죽 mastery가 팔십이 넘잖아요. 그래서 요게 효과가 좋고, 어, 시전 시간이 빨라서 좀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, 이걸 쓰면은 사냥 속도가 더 좀 빨라질 것이다 라는 말씀을 좀 해주셔서 제가 이거를 좀 써봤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쓰면서 오, 이거 도움이 되는 거 맞나? 라는 생각을 좀 긍정적으로 좀 했는데, 근데 이게 눈으로 봐서는 잘 티가 안 나고, 그래서 실제로 기록은 좀 재봐야 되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렸던 적이 있어요. 이걸 제가 좀 어제 재봤습니다. 재봤고, 어, 결론적으로는, 어, 파고들기 일격을 썼을 때 사냥 속도가 더 빨라지긴 했어요. 확실히 빨라요. 이게 결과가 왔다 갔다 한 것도 아니고 항상 더 높게 나왔습니다. 더 높게 나오긴 했습니다만은 너무 조금 차이 나서 <laughs> 차이가, 차이가 요만큼밖에 안 나가지고. 자, 현재 저의 상태를 보면 일 피해가 오십이 점 일육 퍼센트 나름 좀 많이 올라갔죠? 많이 올라갔고요. 또 그 바닥에는 성물에서도 이제 바르게 폭풍이 이십까지 올라가는, 아, 많이 올렸다. 아, 많이 올렸죠? 이렇게 올리고 있다 보니까 좀 효과를 조금 더 가져온 면이 있는데, 아무튼 이렇게 하고 했을 때 제가 이거를 준비를 좀 했죠. 자, 스킬을 제가 기본적으로 하나를 때리는 사냥을 할 때 연격 회복만 쓸 때가 이제 주고요. 그리고 여기에다가 파고들기 일격을 추가해서 스킬을 두 개를 쓸 때와 한 개를 쓸 때에 대한 비교입니다. 보시면 스킬 하나만 썼을 때 이십오 분, 이십오 분 이제 사냥터는 붉은 억새 평원이고 해가지고 스킬 하나 쓸 때는 시간당으로 환산했을 때 경험치가 이억 칠천이 나왔고요. 그리고 스킬 두 개를 쓰니까 이억 칠천육백, 거의 칠백이죠. 이렇게 나왔어요. 조금 더 높게 나오기는 해요. 큰 차이라고는 느껴지지 않죠. 하지만 어, 조금 더 높게 나오긴 했다. 요게 굳이 퍼센트로 나눠서 얘기를 좀 해보면 이 점 삼 퍼센트, 이 점 사 퍼센트 정도 더 센 거거든요. <laughs> 이 점 사 퍼센트면은 아이씨, 오차 범위 안에 있다고 봐야 되는데, 자, 이십오 분 동안 사냥해 본 겁니다. 자, 여기다가 한번 또 해봤죠. 또 해봤을 짠. 자, 여기 이제 시간이 좀 달라요. 하나는 이십오 분, 스킬 하나로는 이십오 분 동안 했고, 그리고 두 개로는 삼십오 분 동안 했는데, 어차피 시간당으로 환산을 하니까 환산했어요. 스킬 하나 쓸 때 이억 육천육백, 그리고 스킬 두 개 쓸 때 이억 육천육백 똑같은데, 그 다음 십만 단위에서 이십만과 사십만 <laughs> 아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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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소한 차이로 퍼센트로 따지면 일 퍼센트도 안 되는 영 점 영칠 퍼센트 막 이렇게 나오는데, 아무튼, 어, 스킬 두 개 썼을 때가 조금 더 유리하게 나왔고, 자, 이게 다 백일 레벨 그 보물사냥꾼 잡을 때 데이터거든요. 그래서 좀 더 높게 가면 어떨까 하는 생각으로, 자, 월드로 가서 백오 렙을 잡았습니다. 자, 백오 렙을 잡고 샷 보면 어, 월드에서는 몰락의 황야라고 나오죠. 십 분 동안만 했는데 스킬 하나 썼을 때 일억 팔천, 그리고 두 개 스킬 두 개 쓸 때는 일억 팔천삼백 해서 요것도 이제 비율로 퍼센트로 굳이 좀 나눠보자면 하면은 어, 이 퍼센트 정도 조금 더 좋게 나왔, 조금 더 좋게 나왔고, 결론은 모든 결과가 세 번 다 했을 때 전부 다 스킬을 더 쓰는 게 좋다고는 나와서, 그래서 앞으로 좀 귀찮더라도 이거를 다 쓰자라는 쪽으로 생각을 정하기는 했는데요. 근데 뭐 기대를 할 건 아닌 것 <laughs> 큰 기대를 할 건 아닌 것 같아요. 엄청나게 적은 차이라서 어, 몇 마리 더 잡으면 되는 그 정도라 아직은 좀 부족하다. 그러니까 이, 이 그나마 파고들기 일격이 보면은 지금 스킬 쓸 때 보면 모션이 굉장히 짧거든요. 굉장히 짧은데 그 짧은 스킬을 쓰고 있음에도 어, 요 정도 차이라는 걸로 접근해 보면 보시면 평, 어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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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찍, 딱 찌르고 한번 베는 요걸로 끝나는 거거든. 네, 다른 시전 시간이 좀 더 있는 스킬들은 더욱 좀 상황이 안 좋은 그런 결과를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. 더 많이 때려잡는 몹은 달라질 것 같다고요? 지금 제가 그러니까 더 많이 때려잡는다는 게 약한 애들을 말씀하시는 게 아니라 더 오래 때려야 되는 걸 말씀하시는 거잖아요, 약해님. 그죠? 제가 갈 수 있는, 갈 수 있는 이라기보단 제가 사냥하는 최고 사냥터가 백오 렙이라서 월드 백오 렙을 가지고 제가 추가로 해본 게 저 결과거든요. 그러니까 붉은 억새 평원에서 백일을 잡을 때랑 월드도 너, 월드의 그 몰락한 황야 가서 백오를 잡을 때랑 둘 다 한 이 퍼센트 정도 차이, <laughs> 이 퍼센트 정도 차이가 났고요. 그냥 그렇더라.